샬롬, 조이풀키즈! 우리 뜨거운 여름 시즌을 보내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Welcome back! 자, 우리 가을, 겨울 비록 춥고 쌀쌀할지라도 우리 열정적으로 또 영어 말씀을 암송해 볼 텐데요. Are you ready? Yes! Let's do it together. 우리 함께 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 달 말씀은요, 바로바로 요한복음 말씀입니다. 우리 요한복음이 영어로 뭐죠? 네, 맞아요. John입니다. 따라해볼까요? John. Perfect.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입니다. John 8:12 말씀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정말 이 빛과 생명이 되는 말씀인데요. 우리 영어로 같이 차근차근 해보도록 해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입니다. 네, 우리가 함께 외울 말씀은요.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까지 해볼 거예요. 우리 차근차근 다시 한번 모션과 함께 해보아요. 손 준비되었을까요? Ready, go! John 8:12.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Amen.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십자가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Okay, ready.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Amen. 너무 잘하고 있어요. Keep it up. Very good. 여러분, I am이에요. I am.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가 the light of the world 이신 거예요. 누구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아요? 네, 맞아요. 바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기서 키워드가 있어요. Whoever follows me. 그쵸? 네. 나를 따르는 자.
나를 따르는 자는 never, 결코, 절대, never walk in darkness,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의 빛과 생명이시잖아요. 우리는 그의 자녀이므로 우리 또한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I am the light of the world. 생명의 빛으로 세상을 밝게 우리 친구들도 빛내는 친구들과 가정들이 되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고 꼭 이 말씀을 우리 푯대를 가지고 열심히 외워보도록 해요. 아시겠죠? 오케이, I am the light of the world를 외치면서 우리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I am the light of the world. Amen. Bye bye. Shalom.